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셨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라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얼마 전에 그 어느 책을 통해서 제가 알게 됐는데 미국에 있는 우리나라에 잘 알려져 있는 대형 교회가 있습니다. 뭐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그런 교회인데 또 우리나라에서 그 교회 프로그램도 많이 도입됐어요. 구도자 예배도 드리고 이런 것들을 많이 도입한 그 교회가 십자가가 없다라는 거예요. 교회에 십자가를 걸지 않았대요. 근데 왜 그랬느냐? 그 이유가 불신자들이 불편해하기 때문에 처음 온 사람들이 교회에 올 때 십자가를 볼 때 그 십자가에 대한 부담감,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그 교회에서는 그 문턱을 낮춘다는 차원에서 십자가를 없앴다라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가만 생각해 보니까 우리나라에 잘 알려져 있는 또 조엘 오스틴이라는 목사님이 있죠. 그 긍정의 힘, 이 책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이 목사님의 설교를 보면 이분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분은 자기는 십자가의 설교를 하지 않는데요. 이걸 대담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십자가의 설교를 하지 않는 이유가 십자가는 뭐예요? 곧 희생, 또 섬김, 또 자신의 죽음을 이야기해야 되는데 그분의 설교를 들어보세요. 그 설교 속에는 여러분들이 희생해야 됩니다, 죽어야 됩니다라는 얘기가 없어요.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잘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늘 좋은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하나님께서 좋은 복의 길로 인도하실 것이란만 이야기가 있지 십자가가 없어요. 가만 생각해 보니까 의외로 교회 내에서 사람들에게 좋은 얘기를 하기 위해서는 반대로 십자가가 얘기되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왜? 십자가는 나의 희생과 나의 고통을 감내하는 것이 전제되어져 있기 때문이죠.
우리는 그냥 고통 없이 고생 없이 잘 되기를 바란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이 시대에만 그랬느냐? 아니, 오늘 본문 나와 있는 고린도 바울이 사역했던 당시 상황에서도 똑같이 적용되었습니다. 이 상황도 똑같았어요. 여러분 23절에 보십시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는데 이 십자가의 도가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었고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요? 십자가가 유대인에게는 왜 거리끼는 것이었습니까? 유대인에게 십자가는 하나님의 저주의 상징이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을 전도하려고 할 때 하나님의 저주의 상징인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이야기하면 이것이 유대인들에게는 먹히지가 않죠. 일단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인데 어떻게 그 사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어? 걸림이 되는 거예요. 헬라인들, 이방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왜 미련해 보입니까? 이 사람들에게는 어떤 탁월한 철학자라든지 어떤 뛰어난 영웅이라고 이야기를 해도 메시아로 믿기 어려운데 십자가에 연약하게 달려 죽은 자가 우리를 구원할 자라? 이 십자가의 예수를 전하면 그것이 그들에게는 미련해 보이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허무맹랑한 소리로 보이는 거죠. 때문에 바울이 사역했던 당시에도 십자가를 증거하는 것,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이것을 얘기하는 것은 그렇게 효과적이고 좋은 방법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바울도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22절에 보십시오. 22절. 우리 21절, 22절 두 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바울 당시 바울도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어요. 바울 여기 나와 있는 21절에 전도에 미련한 것, 먼저 여러분들이 이 전도라는 것들을 잘 이해해야 되는데, 우리가 보통 이 구절을 인용할 때에 전도해야 된다라는 그 초점을 두고 21절을 이용하는데 사실 그것은 틀린 얘기예요. 이 본문의 21절의 전도라는 것은 그 전하는 방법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날 예수를 믿게 하는데 영상도 있고 음악도 있고 연극도 있고 다양한 장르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예수를 전하죠. 그런데 우리가 꼭 입으로 전해야 된다라는 의미에서의 전도가 아니에요. 21절의 전도라는 것은 사실은 뭐냐면 18절에 가보십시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말씀이 곧 미련한 것이에요. 21절에 있는 전도에 미련한 이 전도라는 건 뭐냐면 십자가의 가르침이 담겨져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입으로 전하는 방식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21절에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그러니까 입으로 전하고 다녀야 돼가 아니라 메시지 속에 반드시 십자가의 말씀이 있어야 돼 이거예요. 근데 이것이 이방인들에게는 뭐라고 얘기해요? 이게 재미난 거예요. 미련하다라는, 미련한. 그들 보기에는 미련해 보이지 나도 알아 이거예요. 바울이 볼 때에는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 이방 사람들이 볼 때에 미련해 보인다라는 것을 바울도 알고 있었어요. 이것은 미련한 방법이라는 것을 바울은 알고 있었어요. 그러면 어떤 방식이 좋아요? 22절에 있는 방법을 취하는 게 이방 사람들에게는 제일 좋은 거예요. 유대인들에게는 표적을 보여주고 헬라인에게는 지혜로 접근을 하면 이 사람들은 관심을 가지게 되어져 있어요. 즉 22절에 있는 것처럼 유대인들에게 표적, 어떤 메시아라고 하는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면 돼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관심을 가질 거예요. 자, 이런 능력을 보여주고 있어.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 이걸 보여주면 유대인들은 그것을 보고 아, 메시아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방인들에게도 똑같아요. 마치 뛰어난 어떤 철학가처럼, 뛰어난 사상처럼 더 이상 반박할 수 없는 어떤 논리가 담겨져 있는 어떤 내용을 증거하면 이방 사람들은 관심을 가지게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전할 때에 예수님께서 얼마나 뛰어난지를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전할 때에 논리적으로 확고한 논리를 가지고 접근을 하면 사람들이 더 잘 믿을 거라는 것을 바울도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바울은 이 방법을 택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미련한지는 알지만 십자가의 말씀을 빼놓지 않았어요. 바울뿐 아닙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였습니다. 그때에 많은 사람들이 이 모여있는 사람들을 주목했어요. 왜 주목했냐면 그들이 막 방언을 말하는 거예요. 각 나라의 말로 언어로 방언을 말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주목했어요. 그때 베드로가 일어나서 설교합니다. 그때 베드로의 설교의 내용은 뭐였냐면, 보십시오. 방언을 하죠. 대단하죠. 이게 아니었어요. 베드로가 했던 설교 내용의 핵심은 뭐냐면 십자가의 도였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 여러분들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았다. 십자가의 도를 베드로는 강조했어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기적, 이적 이런 예수를 보고 신기해했지만 정작 예수님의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12 제자에게 따로 말씀을 가르치신 것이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십자가의 죽으심을 세 차례에 걸쳐가지고 계속 반복적으로 가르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셨어요. 바울도 베드로도 예수님도 모든 신실한 그리스도인도 그들 중심에는 뭐가 있냐면 십자가가 있어요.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대형교회에서 십자가를 없애고 어떤 목사가 유명해졌는데 십자가를 가르치지 않고, 이것은 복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바울도 베드로도 예수님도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것은 십자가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착각을 해요. 우리도 종종 이런 생각을 합니다. 누군가에게 어떻게 하면 전도하기 쉬울까? 가장 쉬운 방법이 뭐예요? 짠하고 뭔가 대단한 표적을 보여주는 거예요. 야, 내가 암에 걸렸었어. 다 죽는다고 했어. 그런데 예수 믿고 내 병이 깨끗이 나았어. 예수 얼마나 대단하냐. 믿으라 이거예요. 이렇게 표적을 보여주면 사람들이 믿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건 아니에요. 또는 누군가가 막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나올 때에 그 논리를 더 이상 반박할 수 없을 정도로 철학과 사상을 다 동원해가지고 그 사람에게 확실하게 이야기를 하면 믿을 거라고 우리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절대 믿지 않아요. 왜 예수님께서, 왜 바울이, 왜 베드로가 표적과 지혜를 이용하지 않고 십자가의 도를 가르쳤을까요? 그것은 이 영혼 구원, 믿음은 이성으로 이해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은 뭐냐면 머리가 아니라 사실은 마음이에요, 마음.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생각할 때 머리로 이해하고 뭔가 큰 흥미를 끌면 믿을 것이라고 착각을 해요. 이거는 착각이에요. 그렇게 해서는 믿지 않아요. 일시적인 관심을 가지고 이해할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이 그 사람의 마음을 다 동원해서 예수님을 따르게 만들지는 않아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가장 큰 관심을 어디에 두셨냐면 사람의 마음에 두셨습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머리로 이해하는 것, 물론 이것은 신앙의 시작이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마음이에요, 마음. 좋은 성경의 비유가 있어요. 종교 좋은 그 실질적인 예가 있는데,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묻습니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 청년에게 영생에 대한 말씀을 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너에게 있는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그래요. 많은 부자들이 걱정을 하죠. 예수 믿을 때 다 팔아야 되나? 근데 걱정 안 해도 돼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재산 다 팔라고 얘기하신 적이 단 한 번, 이때 딱 한 번 있어요. 그리고는 없어요. 이건 뭐냐면 그 부자 청년에게만 한 이야기예요. 왜? 예수님 지금 그 부자 청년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를 밝히 보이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이 청년이 포장했습니다. 겉으로는 신앙을 가지려고 했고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는지 십계명을 다 지켰다고 이야기하면서 예수님께 나와왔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 마음 가운데 진짜 우상이 있는데 그 청년의 우상은 물질이었다라는 거예요.
이걸 밝히 보이기 위해서 너 가지고 있는 거 다 팔고 나를 따라오라라고 말씀하시면서 너는 지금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지만 너의 마음 가운데는 물질이라고 하는 큰 우상이 있음을 그 청년에게 밝히 보이신 것입니다. 즉 원하시는 것은 버리고 쫓아오기를, 마음 가운데 주를 쫓기를 원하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이 상황이었다면 저도 잠깐 생각을 해봤어요. 만약 누군가가 우리 교회에 왔어요. 아주 부자예요. 하이 클래스 있어요. 딱 봐도 아주 지적이 생긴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저에게 만약에 제가 어떻게 하면 신앙적으로 바르게 살 수 있을까요? 묻는다면 저는 그 질문에 진지하게 답했을 것 같아요. 예수님 그렇게 가지 않았어요. 가장 중요한 게 이런 질문 자체가 아니라 그 사람 마음의 중심이 어디로 향해 있는지를 먼저 찝어내신 거예요. 이 청년은 물질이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사람들이 인기예요. 어떤 사람은 자기의 자리예요. 어떤 사람은 자신의 건강이에요. 이것이 자기 마음에 완전히 자기를 지배해버렸어요. 지금 곧 이것 때문에 십자가를 가르치는 거예요. 왜 흥미를 유발하고 이성적으로 이해하는 데 관심을 두지 않았느냐? 그것은 그 사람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늘 하나님께로 향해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얼마나 어렵냐면 김수환 추기경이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 자기가 사랑이 머리에서 가슴까지 내려오는데 70년이 걸렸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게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대단히 숙연하게 만들었는데, 사랑, 알고 있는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이 사랑, 이 아가페 사랑이 알고 있는 배웠던 이 머리에서 가슴으로 내려오는데 70년이 걸렸대요. 이 비슷한 얘기를 고 신영복 교수님도 같은 얘기를 했어요. 인생에서 가장 먼 여행이 뭔지 아냐? 인생에서 가장 먼 여행은 머리에서 가슴으로의 여행이래요. 한 가지 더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긴 가장 먼 여행이 있는데 그것은 가슴에서 발로의 여행이래요. 이게 자기가 보니까 인생 살아보니까 가장 먼 여행이라는 거예요. 이게 신앙의 핵심입니다. 우리 기독교의 신앙은 이성적으로 이해하는 것 아니에요. 이것은 여러분 다 어디에 지금 다 갇혀져 있냐면 헬라적인 사고에 갇혀져 있어요. 우리가 이해하며 믿는 것이라고. 그러나 신앙의 원리는 사실은 히브리적인 사고예요. 히브리적인 사고는 히브리적인 사고에서 안다라는 것은 이성이 아니라 전인적인 거예요. 전인적. 이성, 감정, 마음 모든 것을 통해서 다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에서 가슴, 머리와 가슴과 발이 전부 향해져 있는 것을 말해요. 우린 그렇게 안 봐요. 머리만 생각을 해요.
전 여러분의 신앙이 머리에 갇혀져 있는 신앙으로 머물지 않기를 바랍니다. 머리에서 가슴으로 와야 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사랑이란 걸 이야기할 때 머리로서 이해는 아, 크구나, 중요하구나로 끝나요. 가슴으로 온 사랑은 누가 힘든 사람을 볼 때 그것이 같이 내 가슴 가운데 점여와요. 아픔으로 전가되어져요. 누가 기뻐할 때 같이 기뻐하게 되어져요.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어져요. 이게 바로 머리에서 마음으로 내려온, 가슴으로 내려온 신앙이에요. 전 여러분의 신앙이 이런 신앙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신앙이 진짜 신앙이에요. 머리에 머물러져 있는 신앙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아요. 이게 십자가에 도가 빠진 신앙이에요. 표적과 지혜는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지를 못해요. 표적은 흥미는 끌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떤 이성적인 지혜, 확실한 논리는 잠깐 내게 흥미를 줄지 모르겠지만 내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진 않아요. 무엇이 향하게 합니까? 십자가의 도가 내게 다가올 때, 예수님이 나 때문에 죽었어라고 느낄 때 이게 다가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왜 어머니, 아버지 사랑에 감동해요? 부모님이 나를 위해서 수고하신 그것을 내가 알기 때문에 감동하는 거예요. 왜 군인들이 군대 가서 어머니 하고 외치면 왜 울어요? 가장 힘들 때 어머니 그 사랑이 내 안에 전가되어지는 거예요. 이것이 머리로 머무는 사랑이 아니라 가슴으로 전달되듯이 예수 십자가의 죽음이 나 때문에 죽으셨습니다 라고 느껴질 때에 그것이 자연스럽게 머리로 머물지 않고 가슴을 울려서 발로 이어지는 거예요. 전 여러분의 신앙이 이렇게 머리로 그친 신앙이 아니라 마음으로 이어져서 삶으로 이어지는 신앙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는 너무나 많이 이것이 잘못된 이 표적과 지혜가 너무나 많이 스며들어져 있어요. 여러분들도 혹시 그런 마음 가지고 있지 않으세요? 하나님, 내가 만약에 하고 있는 지금 사업이 대박나면 내가 더 잘 믿을 것 같은데, 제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시험에 합격만 하면 내가 더 잘 믿을 것 같은데, 혹시 이렇게 생각하고 있진 않으세요? 이렇게 해서 예수를 잘 믿은 사람을 저는 지금까지 본 적이 없어요. 제가 사업 대박 나면 잘 믿을게요. 제가 시험 합격하면 잘 믿을게요. 전 본 적이 없어요. 제가 100% 확실하건데 합격을 하고 대박이 나고 무엇인가 잘 풀려지면 잘 믿을까요? 아니요. 그것만 가지고는 절대 잘 믿지 못합니다. 지혜, 하나님, 제 인생이 어떻게 흘러갈지, 지금 저 꼬인 인생이 어떻게 풀릴지, 제가 지금 있는 겪는 이 고통이 언제쯤 끝날지 알려주시면 제가 잘 믿을게요. 잘 믿을까요? 아니요.
제가 100% 단언하건대 그것은 결코 그 사람으로 하여금 잘 믿게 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잘 믿어요? 대박이 나고 합격한 다음에도 잘 믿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인 줄 아세요? 그 사람은 사업을 준비하고 시험을 준비할 때에 하나님께 향하는 그 마음, 예수 십자가를 의지하는 그 마음으로 살아간 사람들만이 합격한 다음에도, 대박이 난 다음에도 예수님을 잘 믿어요. 이게 완전히 달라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지금 내 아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들은 지금 예수 안 믿고 교회 안 나가지만 아들 합격하고 잘 풀리면 저 아들 믿을 거예요. 정말 믿을까요? 저는 대단히 회의적입니다. 표적과 지혜를 아무리 보여줘도 그것은 마음이 향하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마음이 향하는 것은 예수님 십자가를 의지해서 나아갈 때에 마음이 향하게 되어져요. 지금 가정의 달입니다. 우리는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 가정에 평화가 오기를 기도합니다. 그런데 기도만 할 뿐 실질적으로 그 안에 십자가가 없으면 그것은 표적을 구하는 기도와 똑같아요. 십자가의 능력이 뭐예요? 십자가의 중심이 무엇입니까? 희생과 죽음이에요. 가정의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내 안에 희생과 죽음이 있어야 돼요. 내가 좀 더 희생하고 내가 좀 더 수고하는, 그러면서 우리 가정의 평화를 바래야 가정의 평화가 와요. 내가 할 말 다 하고 내가 요구할 거 다 요구하면서 가정의 평화가 옵니까? 이게 바로 십자가가 없는 표적만 있는 신앙이에요. 하나님, 저 시험 합격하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고생하지 않고 노력하지 않고 요행을 바란다면 이게 십자가입니까? 절대 아니죠. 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말씀 속에 십자가의 말씀을 단단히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의지하고 여러분 삶에 힘든 거, 어려운 것들을 이겨내 보세요. 그때 이것이 바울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 얼마나 대단한지를 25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4절, 25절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다. 십자가의 도를 붙들고 사는 사람들에게 이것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능력이냐라고 얘기하냐면, 아무리 뛰어난 사람의 지혜보다도 더 뛰어난 것이 하나님의 지혜라는 거예요. 아무리 큰 능력을 가진 사람보다도 훨씬 더 강한 자가 바로 십자가의 도를 붙들고 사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100명, 1000명의 사람의 지혜를 모아서 그 지혜를 가지고 사는 사람보다도 십자가의 도를 붙들고 사는 사람의 지혜가 훨씬 더 지혜롭대요.
100명, 1000명의 교육자들이 모여가지고, 자, 아이를 가르친 책을 냈다고 해봅시다. 그 책을 가지고 아이를 키우면 아이를 잘 키울 수 있습니까? 아니요. 그 부모보다도 십자가의 도를 분명히 이해하고 십자가의 도에 의지해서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가 훨씬 더 자녀를 잘 양육할 수 있어요. 왜? 아이를 키우는 것은 지식으로 키우는 게 아니거든요. 인생 자체도 똑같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지식으로 되는 겁니까? 아니요. 우리 마음으로 되는 거예요. 근데 마음이 어디가 있느냐. 높은 자리에 마음이 있는 사람들은 높은 자리에 오를 때까지 절대로 만족하지 않아요. 큰 돈을 벌고 싶은 사람은 큰 돈을 벌 때까지 절대로 만족하지 않아요. 그 가운데는 만족이 없어요. 인생은 마음에 있는 것, 내가 지금 마음에 무엇을 담고 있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그럴 때 십자가를 붙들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그 인생 가운데 지혜가 있습니다. 훨씬 강합니다. 그리고 이 지혜가 그 사람 가운데 성경은 계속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형통을 말하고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바로 형통을 맛보아요. 여러분들이 인생 가운데 다 형통을 맛보기를 원합니다. 근데 이 형통은 떵떵거리는 거부가 되는 것이 형통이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이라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마음에 계획한 것들이 이루어지고 수고한 것들이 결실을 거두는 것이 형통이라고 말해요. 즉 아무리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 국회의원도 되어지고 대통령도 되어도 그 사람 마음의 소원이 자기 자녀를 잘 키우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나는 내 자녀가 잘 자랐으면 좋겠어요. 이게 그 사람 마음 가운데 소원이었어요. 근데 국회의원도 됐어요. 남들 볼 때는 부러워한 자리에 올라갔어요. 근데 만약에 그 아이가, 자녀가 알코올 중독에 빠져있고 게임에 빠져있고 늘 부모의 속만 썩인다면 이 자녀를 향해서 형통한, 이 자녀를 둔 부모에게 형통한 부모라고 말할 사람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이라는 것은 수고한 결실을 거두는 거예요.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안에 있고 십자가의 도를 붙든 사람들에게는 바로 이런 능력과 이런 복이 있다는 겁니다. 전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 안에서 형통을 맛보기를 원합니다. 이 진짜 신앙, 그래서 죽을 때 가봐야 알아요. 죽을 때. 지금 모르고 마지막 때 돼봐야지 알 수 있어요. 그 인생이 형통한 인생이었는지 아니면 불행한 인생이었는지, 막힌 인생이었는지 풀려진 인생이었는지는 마지막 때 가봐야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붙들고 가야만 됩니다. 왜? 머리에서 가슴으로, 가슴에서 발로 이어지는 것이 너무너무나 어렵거든요. 오늘날 예수님의 십자가의 도를 붙들고 그것이 능력으로 드러난 사람들이 많지 않아 보입니다. 왜 그래요? 그게 인간의 힘으로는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때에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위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살려고 애를 쓰면 쓸수록 이게 쉬운지 한번 해보십시오. 너무너무 어려워요. 아니, 내가 지금 옆에 있는 사람도 용서가 안 되는데 원수를 사랑하고 인류를 사랑하는 것이 말이 됩니까? 지금 내 앞길도 가늠이 안 돼서 힘들어져 있는데 피부에 와닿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한다면 이것이 와닿습니까? 와닿지 않아요. 감당이 안 돼요. 때문에 그럴 때 나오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거예요. 십자가의 도를 붙들고 그 십자가의 도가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되려면 절대적이 필요한 게 하나님의 덧입혀지는 은혜예요. 은혜. 나치에서 고초로 큰 고통을 당했던 유대인이 예수를 믿고 전도하고 다녔어요. 한 번은 집회를 마쳤는데 한 남성분이 찾아와서 불쑥 인사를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정말 죄송합니다. 당신이 감옥에서 그렇게 고통을 당했을 때 그 간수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저입니다. 그런데 자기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다 용서했다라고 얘기했던 유대인 여성이 그 사람이 그 얘기를 듣는 순간에 갑자기 확 화가 올라오고 감옥에서 겪었던 그 고통의 순간이 확 떠오르면서 분노와 증오심이 확 일더래요. 자기는 분명히 다 용서했다고 이해했었어요. 생각했었어요. 마음으로도 수십 번 수백 번 기도하면서 용서를 했었어요. 막상 그 사람 보니까 다시 확 올라오더래요. 그 순간 이분이 고백해요. 그때 기도했다라는, 하나님, 이게 인간의 힘으로 용서할 수 없습니다. 기도했대요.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손을 내밀었대요. 내가 당신을 예수 이름으로 용서합니다. 거짓말처럼 그 순간 그 분노와 증오심이 싹 사라지더래요. 바로 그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능력이 그 그녀를 통해서 나타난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론과 실제는 너무 달라요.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아는데 경험하지 않은 사람들은 몰라요. 저는 여러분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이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하는 사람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얼마나 이해되지 않는 삶에 대해서 얼마나 불안해합니까? 늘 불안해요. 우리는 무엇인가 다 계산되어지기를 원해요. 다 알기를 원해요. 근데 내가 미래를 모르면 불안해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불안한 것들을 믿음으로 밀어내는 거죠. 하나님, 사람들은 다 인생 계획을 세우고 5년, 10년 그림이 그려져야지 안심하고 사는데 저는 지금 내일 그림도 그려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께 맡기겠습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그런데 밀어내면 그 다음날 늘 평화가 옵니까? 아니요. 그 다음날 되면 또 불안해져요. 그리고 그 다음날 되면 또 불안해져요. 그럴 때 십자가를 붙들고 이걸 밀어내어질 때 그때 찾아오는 참된 평안이 그 사람에게 강하게 훨씬 더 지혜롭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전 여러분의 삶에서 실제로 십자가의 능력을 맛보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붙들 것은 십자가예요, 십자가. 예수님이 죽으신 것처럼 하나님, 제가 이 땅에서 많이 죽어야 되고 많이 인내해야 되고 많은 고생을 감내해야 됨을 제가 분명히 알겠습니다 라고 고백하세요. 그리고 이것을 감당이 안 될 때마다 다시 주님 의지하세요. 하나님 힘 주십시오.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에 하루하루 이런 시간들이 쌓여지게 되어지면 그 사람은 능력의 사람이 되어집니다. 우리 샬롬의 모든 식구들이 이렇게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무장되어지고 십자가의 도를 단단히 붙잡아서 십자가의 능력의 사람으로 다 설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권면을 드립니다. 다 주님의 도움 붙잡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덧입혀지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십자가의 말씀이 유대인에게는 꺼리끼는 것이고 헬라인에게는 미련한 것이었습니다. 이 땅의 많은 사람들도 십자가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는 말씀으로, 미련한 말씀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는 십자가의 도를 분명히 붙잡고 살아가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이 나 때문임을 분명히 고백하고 이 믿음과 사랑이 내 가슴을 울리게 하시고 이 가슴이 울려진 사랑이 내 발로 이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그 사랑으로 우리가 살게 하시고 그 사랑이 우리의 삶에서 능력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온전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